안녕하세요. littlebuddy에서 새로 나온 신간 창의적으로 생각하고 만들고 장식하는 크리스마스 데코 놀이책입니다. 이 책은 가위질과 풀칠이 가능한 유아부터 초등학교 저학년까지 누구나 즐겁게 만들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아이들이 크리스마스를 손꼽아 기다리게 되죠. 음, 우리 크리스마스 데코 놀이책으로 어떤 놀이를 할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지를 보면 크리스마스를 상징하는 산타 할아버지가 이렇게 크게 예쁘게 그려져 있고요. Creative, Cut, Make, Play, Fun에서 백 가지 놀이를 할 수 있다고 표시가 되어 있네요. 음, 첫 페이지를 보면 이 책이 창의력과 사고력을 길러주는데 어떤 효과가 있는지, 그리고, 어, 만들기 놀이를 했을 때 어, 두뇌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에 대한 설명이 있고요. 음, 책의 활용법도 있습니다. 이 책은 마흔두 가지 종류의 놀이가 있지만 백 가지 이상의 만들기를 할 수 있어서, 어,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면서 오랫동안 즐겁게 놀이를 할 수 있습니다. 이 책은 다른 책과 달리 그 놀이에 집중하지 않고, 어, 크리스마스가 어떤 날인지를 알려줄 수 있는 그런 동화들도 있고요. 그리고 날짜를 세어가면서 기다릴 수 있고, 내가 어떤 일을 착한 일을 했는지 한 해 동안 돌아볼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할 수도 있고요. 어, 산타 할아버지 선물 보따리에 내가 받고 싶은 선물을, 그리고 어떤 선물이 가득할지 상상해서 그려는 창의성 활동입니다. 크리스마스 미로, 상상 트리도 있고요. 이 여기에는 자기가 상상해서 마음껏 트리를 한번 그려보는 창의성 활동입니다. 이 책은, 음, 이 내용은 서로 다른 곳을 찾아보는 활동이고, 그리고 산타, 루돌프, 펭귄, 북극곰을 어떻게 그리는지 드로잉할, 드로잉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주는 것들이고요. 손가락 도장을 스탬프에 찍어서 동물을 만들어 보거나, 어, 뭐 꽃을 만들어 보거나 그렇게 할 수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손가락 도장을 찍어서 트리를 만들어 보는 활동입니다. 숨은 그림 찾기가 있고요. 아기 예수 탄생에 대해서 알 수 있도록 인형극을 해보는 건데, 뒤에 이걸 세워서 이런 인형들을 다 세우고, 그리고 자기가 축하해주고 싶은 그런, 그런 인물이나 동물들을 직접 그려서 세워보는 그런 내용입니다. 산타 할아버지께 편지를 보내보는 활동인데, 여기는 직-, 진짜 산타 마을의 주소기 때문에 우표를 붙이면, 어, 답장을 받을 수 있겠죠. 만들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편지지가 있고요. 입체카드가 있고, 산타 수염을 이렇게 오려서 또는 이렇게 이렇게 그려 잘라서 음, 수염을 만들어 볼 수도 있고, 조각을 다 잘라서 퍼즐을 맞춰 볼 수도 있고요. 메모리 게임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은 여기에 색칠을 한 다음에 실을 끼우면 이렇게 달면은 달아서 예쁘게 장식할 수도 있겠죠. 여기를 하나씩 다 자른 다음에 이런 눈꽃 막대 모양을 창의적으로 한번 만들어서 창문에 꾸며볼 수도 있어요. 한 종이 한 장이 더 있습니다. 꽃갈 트리는 만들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 음, 기도하는 천사는 이렇게 오려서 뒤에 꽂기만 하면은 예쁜 천사가 됩니다. 이건 우리가 어렸을 때 많이 했던 동서남북 게임인데 만들게 나면은 산타가 허허허 이렇게 웃고 있죠. 이렇게. <laughs> 그리고, 어, 빛나는 별은 이렇게 만들면 이런 모양이 별이 되고, 만드는 방법들은 여기 뒤에 다 있습니다. 어, 산타크로스 모양의 종이접기도 여기 다 있고요. 두 장씩, 트리도 여기 두 장씩, 칼레이도는 수학적 놀이인데 만들기 하면은 이런 모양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눈꽃 모양이 있고요. 꽃갈 트리는, 어, 이런 꽃갈을 만들어서 여기를 다 자른 다음에 접어서 붙이면 짜잔! 이런 모양이 됩니다. 예쁘죠? 이렇게 모빌 트리는 만들면 이렇게 집안에 이렇게 곳곳에, 곳곳에 장식하면 예쁠 것 같습니다. 페이퍼 체인은 만들게 되면, 음, 그런데 이렇게 연결해서 붙일 수도 있고요. 뒷장에 있는 내용들을 여기에 자기가 직접 그려서 이렇게 연결해서 붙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왕관을 만들면 이런 모양이 되기도 하죠. 포토부스인데 뒤에 가위로 자른 다음에 막대를 붙여서, 어, 대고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것들인데 미국에서는 이런 놀이들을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산타, 루돌프, 손가락 인형도 있고, 이거는 입체 인형인데 만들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그리고 집을 만들면 이런 모양도 되고요. 오리게 되면 눈꽃 모양이 이런 모양이 나오고 되, 나오고요. 크리스마스 고리를 만들 수 있는 여러 가지 모양의 고리들을 만들 수 있고, 갈랜드, 메리 크리스마스, 뒷장에는 패턴지들이 여덟 장에서 열 장 정도 들어있기 때문에, 어, 자기가 모자라게 했던 장식들을 꾸며볼 수 있습니다.
뒤에는 이런 내용들이 있고요. 크리스마스 데코 놀이책 소개였습니다.